안녕하세요. 영진부동산 윤소장입니다. 자, 이번 매물은 충북 보은군 마로면에 위치하고 있는 대지 두필지 매물입니다. 면적은 천이백칠십 제곱미터, 평수로 삼백팔십사 평 되겠습니다. 큰 도로에서 지금 보고 계시는 넓은 도로를 통해서 마을로 약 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들어왔습니다. 자, 우리 토지는 어, 도로보다 약간 좀 높은 그런 위치에 앉아 있는 토지고요. 어, 도로하고 우리 토지 사이에 또 구거도 정비를 좀 해놓은 상태입니다. 자, 인근을 둘러보시면은 약 십오 호에서 이십 호 정도 되는 마을이 어, 평화롭게 위치를 하고 있고요. 우리 토지는 제일 앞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토지 안에 들어왔습니다. 어, 대지이기 때문에 농사의 의무는 없습니다만은 현재 어, 묵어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두 필지의 계획관리지역 대지입니다. 어, 묵어있는 지는 한 이 년 정도 돼 보이고요. 농사 어, 의무는 사실 없습니다. 그리고 어, 토지 경계로 해서 감나무를 한 여섯 일곱 주 이렇게 심어 놓은 그런 상태고요. 감나무가 큰 나무가 있고 좀 작은 나무가 이렇게 있습니다. 방향은 남동향으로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여기 집이 평화롭게 두 채가 앉아 있던 그런 자리였죠. 자, 여기다가 집을 지시면은 아주 괜찮은 자리라고 생각이 들면서, 어, 두 분이서 나란히, 어, 두 개로 분할해 가지고 집 짓기도 상당히 좋네요. 왜냐하면은, 어, 도로에 약 사십 미터 길게 접해져 있기 때문에 반딱 자르면은 평수도 좋고 나란히 두 채가, 어, 앞을 보고 남동향으로 집을 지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 전망이고요. 앞에 보시다시피 감나무가 몇 주 이렇게 심어져 있는 게 아주 멋지네요. 그리고 옆에는 어, 건물들이 있습니다. 저 멀-, 멀리 한 십오 호에서 이십 호 정도 되는 마을이 멀리 보이고 있고요. 우리 토지는, 어, 어떻게 보면은 마을 변두리에 앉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동네가 외지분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온 그런 동네입니다. 그리고, 어, 다른 동네하고 틀리게, 어, 축사라든가 그런 것도 많이 들어와 있지 않는 아주 평화롭고 깨끗한 그런 동네입니다. 다만 고속도로 톨게이트에서 약간 멉니다. 속리산 아이씨에서 나와서 십오 분 이상은, 어, 산속으로 이렇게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교통은 약간 좀 불편하지만은 그 생활 여건이라든가 환경은 상당히 좋은 곳으로 보은군에서도 유명합니다. 자, 마로면에 위치하고 있는 대지 삼백팔십사 평을 지금 보고 계시고요. 토지 모양이라든가 인근 환경을 보시려면은 아무래도, 어, 드론 영상으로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조그마한 토지니까 간단하게 드론 영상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 고맙습니다.